그대는 이 전투에서 제 암흑기사단의 도움이 필요할 겁니다. 그들은 보복당할 걱정 없이 어둠 속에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 보관실에는 도시의 마지막 비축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걸 손에 넣으면 다가올 싸움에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 아둔의 창의 명령창에서 궤도 폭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발사대의 감염을 제거하지 못하면 이 모든 게 헛수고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이 보너스 목표를 완료하면 아둔의 창의 동력을 보강할 수 있습니다. 도시의 보관실이 두 곳 남았습니다.
방어 병력을 강화해라. 저그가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향하고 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조심하십시오. 저 포자 촉수와 감시군주는 우리 암흑기사의 움직임을 탐지할 수 있으니 먼저 처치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저 포자 촉수와 감시군주는 우리 암흑기사의 움직임을 탐지할 수 있으니 먼저 처치하십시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다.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여.
저그가 이 지역의 방어를 엄청나게 강화했습니다. 궤도 폭격이 방어선을 무너뜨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벨람의 영광을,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분쇄자입니다. 차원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로 시간을 더 벌 수 있을 것이다.
동맹이 공격되지 않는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둠 속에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황혼의 은혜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탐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광물이 더
벨람의 영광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손.
분쇄자를 또 하나 쓰러뜨렸다. 이 괴물들은 정말 끝이 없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가 전진할 곳은 나자칼 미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수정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필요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라.
어둠 속에서
데모보라준, 첫 번째 발사대를 확보했어. 대피를 계속 진행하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가 내부도의 절반을 잃었습니다. 서둘러 공허 분쇄자를 처리해야 합니다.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왔노라.
적과 마주쳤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하라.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발사대를 확보했어.
잘하셨습니다. 발사대 중 절반에서 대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르타니스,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소환됐습니다. 이번엔 도시의 심장부입니다.
기지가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발사대의 감염을 제거하지 못하면 이 모든 게 헛수고다. 감염을 정화했어. 이제 남은 발사대는 하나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두 번째 분쇄자입니다. 차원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다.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여.
맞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펼쳐졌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적과 마주쳤다.
분쇄자도 또 나타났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적과 마주쳤다.
이걸로 시간을 더 벌 수 있을 것이다.
차원로가 큰 손상을 입었습니다. 아르타니스, 저 분쇄자를 막지 않으면 모든 게 끝입니다.
적과 마주쳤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누구도 우리를 꺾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펼쳐졌다. 전투가 펼쳐졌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첫 번째 자손, 굴하지 않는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이놈을 처치하십시오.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또 하나 쓰러뜨렸다. 이 괴물들은 정말 끝이 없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기지가 공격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적과 마주쳤다.
광맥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사대를 모두 되찾았었대. 대피를 마저 진행하시오.